일 년 중 특별한 행사를 또 준비하고 계시죠?
네. 네.
삼재풀이와 홍수막이 행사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 돼서 이천이십육 년에도 제가 삼재풀이 홍수막이 행사를 할 건데, 어, 지금까지 영상을 저를 구독하신 분들은 그 행사를 제가 매년 해왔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 입춘에, 어, 삼재에 해당하시는 분들, 올해 이십육 년에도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이 삼재에 해당이 되시잖아요. 이번에는 이제 앉은 삼재에 해당이 되는데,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삼재가 들어와서 이분들이 이천이십칠 년에 삼재가 나가게 되고, 삼재는 삼 년 동안 여덟 가지의 재앙이 들어온다고 해서, 어, 그 재앙을 우리가 뭐 삼재 때 몸이 아픈 사람이 있고, 또 돈을 크게 내보내는 사람이 있고, 여러 가지 시비, 송사 뭐 이런 것들이 따르는 그런 액운을 미리 방패매기를 통해서 조금 삼재를 액운을 꺾고자 하는 그런 정성이고, 어, 횡수막이는 올, 올 신수를 보셨는데 올해 신수가 너무나 불길하거나 사납거나 식구를 우리가 신년에 이렇게 운세를 봐서 점을 치잖아요. 음? 길흉 화복을. 근데 우리가 올해 식구가 너무 어떤 누군가가 안 좋거나 올해가, 어, 식구 중에 어떤 사람들이, 어떤 식구들이 식구 중에 너무 불길한 재앙이 들어온다거나 뭐 사고수가 들어온다거나 이럴 때 횡수막이를 통해서 미리 이제 정월에 액매기를 뭐 입춘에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동지에 하시는 선생님들도 있고 정월 대보름을 기준으로 그 안쪽으로 하시는 게 이제 대부분인데, 어쨌든 저는 입춘에 항상 행사를 하고, 횡수막이 삼재풀이에 대한 어떤 것들은 이제 네이버에 이제 자세하게 에이아이를 통해서 설명이 돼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조금 참고하시고, 제가 왜냐면 이걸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 영상에 담아드릴 수는 항상 매년 하던 얘기다 보니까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을 그 에이아이를 <laughs> 참고하시고, 어, 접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는, 어, 문자로 접수하시면 되고, 어, 뭐 횡수막이 혹은 삼재풀이 접수하고 싶다, 신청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통해서 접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해에 제가 가장 크게 하는 행사예요. 어, 우리가 좋은 일은 어, 좋은 일보다도 나쁜 거를 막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나쁜 걸 막아놔야 좋은 일도 접근이 빨리 되고, 내가 운이 좋을 때 나쁜 액운이 들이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일 년 중에 일 년 열두 달에 어떤 홍수, 홍액, 도액, 액운, 액살 이런 것들을 저는 막는 게 어, 정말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제일 크게 하는 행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해당하시는 분들은 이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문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요새 에이아이에 다 나와 있는.